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쭈꾸미 낚시를 왔습니다. 아, 낚시하면서 오늘 이제 그 우리 그 연질대와 경, 약간 경질, 예, 그거를 좀 실험도 좀 할 겸 해서 이렇게 왔는데요. 자, 앞에 이 낚싯대는 어, 이다코 뭐 다 잘 아시는 그 상, 음, 그 낚싯대고요. 로드가 어, 끝에를 개조를 했습니다. 지금 전혀 다른 거고, 예, 지역에서 이제 수제로 하시는 분 중에, 예, 있는데 워낙 이게 이거 굉장히 강해요. 옆에 이제 같은 낚싯대인데 지금 이제 그 옆에 아우가 올리는데 이게 원래 이, 그 이다코 어, 정품 그대로고 이거는 예, 좀 연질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몇 대 몇이죠? 팔 대 이인가? 어, 팔 대 이고 이거는 그보다 훨씬 강합니다. 이제 이렇게 이 상태로 과연 얼마나 나오는지, 위치는 이제 홍원항 앞에로 왔어요. 어, 여기서 좀 해보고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제 저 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어, 전에 만들었던 제가 어, 여기 봉돌에 바늘을 많이 휘어서 했던 거 제가 한번 실험을 보여드린 적이 있고요. 자, 에기가 아주 소형이 있잖아요. 요즘 소형, 어, 요거를 활용을 하겠습니다. 채비는 이제 가지채비예요. 짧은 가지채비고, 자, 이게 이제 과연 얼마나 어, 효과를 발휘할지 이제 보면 알죠. 어, 여기는 수심이 굉장히 낮아요. 오, 씨알이 굉장히 많이 굵어졌습니다. 어, 좀 강한 낚싯대를 쓰는 이유는 감각이 이제 여러 이제 뭐 낚시하시는 분들이 아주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는 분도 있고, 어, 약간 좀, 어, 둔한 분들도 있는데, 자, 지금 바로 왔는데요. 어이구, 엄청 커졌어요. 자, 지금 보니까, 어, 조그마한 애기에 붙어요. 자, 지금 <laughs> 같이 온 친구가 못 잡는다고 투덜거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이제 지금 여기는 수심이 낮은 데고요. 제가 경질대를 쓰는 이유는, 예, 굉장히 예민합니다. 바닥이 어느 정도 뭐가 찍히는지를 정확히 알 정도로 그만큼 예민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쓰고, 가지채비를, 짧은 가지채비를 쓰는 이유는 유형이, 그 애기 유형이 자연스럽기 때문에 더 잘 붙는 걸 제가 볼 수 있었거든요. 예, 그렇게 활용을 해서 낚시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뭐 바로, 그러니까 굉장히 예민하니까 이렇게 표가 빵이 나요. 자, 여기 확실히 더 잘 붙는데요, 이거에.
아, 그게 잘 붙어요?
음, 이거, 어, 저게 잘 붙네.
나 그거 갖다 엄청 많이 잡, 다 그거 갖다 잡았는데, 저번에.
어, 이게 잘 되지?
그 대가리에다가 초록색.
어, 어, 그거 잘 돼.
이거 이게 엄청
오, 검정이 크다, 그건. 문어, 야, 그건 문어 아니냐?
감각이 둔해서
한 마리 올리고 그걸 갖고 가야지.
응?
감각이 둔해서 큰 것밖에 안 돼.
<laughs> 오늘 친구하고 아는 동생들하고 같이 이렇게 왔어요. 어, 근데, 아이고, 이건 뭐요? 어, 진짜 크네요, 여기. 어, 어, 진짜 엄청 커요.
하나 건지고 가려고.
지금 벌써, 아이고, 나, 뭐, 굉장히 커요. 씨알이 많이 굵어졌네요. 제가 저번에 왔을 때 보여드렸는데 <laughs> 엄청 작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씨알이 진짜 좋아요.
어?
자, 옆에 이제 저한테 낚시를 배운 그 지역 그 아우인데, 어, <laughs> 정말 잘 잡습니다. 저보다 더 잘 잡아요. 어, 보통 유호선 낚싯배를 타면 항상 그 삼 위 안에 든다 그럽니다. 그런 정도로, 예, 또 젊기 때문에 아무래도 감각이 더 좋기도 하고 정석으로 해요. 자, 또 작은 것도 붙고. 이제 가지채비의 단점이라면은 이쪽에 붙어 있는 거 감각을 익히는 건데요. 지금은 이제 이 정도 커, 큰 상태면은 그래도 알 수가 있는데, 작은 거 붙었을 때가 어, 좀 감각이 좀 아무래도 둔하죠. 근데 경질 때 썼을 때는 그 감각이 있어요. 정확하게. 굉장히 빠르네. 아, 또 우리 또 낚시하는 거 보고 보트가 이쪽으로 들어와. <laughs> 음. 아이고, 또 그렇게 작은 것도 있긴 있네. 예.
이 코빼기를 또 묵직하게 하길래 또 큰 건 줄 알았더니
예. 낚싯대가 워낙 저게 부드러워서 그래. 자, 이거는 굉장히 강하게 느껴졌는데, 아이고, 어떻게 이런 정도까지 있네요. 이거 지금 크기가, 이건 봄쭈꾸미만 한데요.
이거 어제 거는 두 배, 세 배 됐네.
어우, 참. 뭐 큰 거 작은 거 다 뭐 같이 섞여 나오는데, 또 작은 것도 있어, 이렇게.
서로 바꾸면서 나오는 거. <laughs>
여기 잘 나오지? 아무래도 스-, 선수 두 명 있는데 잘 나오지. <laughs> 예, 옆에 이제 아우가 쓰는 연질은 어, 대신에 이제 그, 저 뭐 주는 게 훨씬 편해요. 아이고, 이거 봐라. 이거는 씨알 되네. 오호, 이 정도 나오면은 뭐, 사, 이건, 아이고, 먹물 맞았어. 삼백 마리 이상 잡겠는데?
쭈꾸미한테 먹물 맞는 게 제일 억울해.
<laughs> 쭈꾸미 먹물 맞는 게 제일 억울해, 진짜. <laughs> 한번 이렇게 흘릴 때마다 이렇게 많이 나오면, 어, 이제 봉돌에 붙은 게 처음 나왔어요. 지금은 이 작은 이 액이 거의 다 나왔고, 봉돌에 붙는 거 이제 하나 나오네요. 지금은 열 마리
아니 어찌됐건 뽕대에 붙어도 올라오다 떨어지면 몰라도 저도 붙긴 붙어야 되잖아요. 근데 안 붙지도 않아요? 전 떨어지는 게 없었어요.
떨어지는 게 없어. 봉돌에 안 붙어?
네, 떨어지는 게 없어요.
어, 지금 그 액션을 주는 게, 지금 액션을 주, 주고 있는데요.
아, 뭐 지금 떨어졌어.
어, 너무 많이 주는 건 아니, 아닌데, 그래서 그 정도면 충분한데. 음. 사실 이제 직, 저렇게 직결로 맨 경우가 이제 액션을 좀 주고, 저처럼 이제 가지는 사실 깔짝깔짝만 주는 거거든요, 액션. 그렇게 하면은 잘 붙어요. 오, 좋아, 좋아. 음. 그, 나는 적은 것까지 다 나오고, 거기는 큰 것만 나오고 그런 거 아니야, 혹시? <laughs>
여기가 이거 맨날 뽕대만 나와요? 아 이제 열 마리다.
지금 이제 나오는 거 옆에서 비교를 해보면, 어, 경질대가, 아, 유리할 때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대부분 요즘 나오는 낚싯대가 연질대를 많이 사용하거든요.
완전히 저거네.
뭐 티타늄 해가지고 정말 그걸 많이 쓰는데, 그거는 이제 끝보기, 그리고 뭐 줄보기 뭐 이런 형태로 맞고, 저는 손에 곧바로 전달이 돼요.
껌이요.
어, 이게 또 이게 <laughs> 이게 맞느냐고까지 얘기를 하는데, 음, 또 배 밑으로 들어가니까 감각이 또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어이구, 한 방 맞았.
이거, 이거 약간 마주치네. 이거 아구가 딱 안 맞는 모양인데, 낚싯대. 왜 그러지? 딱 아구가 안 맞네. 아따, 씨알 좋다. 이거 뒤집어졌다. <laughs> 자, 씨알이 굉장히 좋죠. 이제 시간이 좀 지나면서 파란색으로 바꿨는데요. 에, 파란색이 붙기 시작해요.
그건 요줄이 찐이네요?
응?
요줄이.
응.
나도 그거 하나 있는데 별로.
<laughs> 야, 이렇게, 이렇게, 야, 이거 수심이 낮은데, 이번에는 또 여, 여기에 붙었네. 야, 안 떨어져. 자, 지금 이제 걷어? 우와, 이것 좀 봐. 이거 어쩐 일이요? 이 정도면 문어 수준 같아. 엄청 크죠? 아, 참, 이런 게 나옵니다. 아이고, 야, 아이고, 봉, 봉 크기만 해. 자, 지금 이제 경질대를 활용해서 어, 좀만 좀 해봤는데요. 옆에 연질대 똑같은 낚싯대로 우리 로드가 같은 거예요. 그 아이다코, 저는 이제 개조한 걸로 어, 끄트머리를 이제 훨씬 더 강하게 만드는 거죠. 썼는데, 예, 좀 더 많이 나와요. 확실히 감이 좋고. 근데 오늘 이제 수심이 낮아서 여기 지금 한 삼 미터, 삼 점 오 미터권에서 했는데 씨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상태로, 예, 지금 어, 몇 시간 좀, 한 시간 조금 더 한 것 같아요. 그런데 마리수도 꽤 되고, 어, 이제 능력 결과를 보여드릴 건데요. 어, 지금 이제 잡는 데 집중을 하려고, 어, 지금 여기까지 하고 있다. 이제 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한 차이가 있었습니다. 자, 요거를 이제 마지막으로요. 오늘 그 이제 개조한, 개조한 낚싯대 초릿대를 좀 강하게, 예, 개조한 거를 사용을 해 봤는데요. 어, 훨씬 감이 좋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 감이, 예, 굉장히 높아졌어요. 그 전에 제가 사용했던 거하고는, 어, 차이가 정말 많이 납니다. 어, 오늘 아주 이렇게 큰 쭈꾸미를 많이 잡으면서도, 예, 즐겁게 낚시를 했습니다. 잡은 양을 좀 한번 볼까요? 예, 대략 이게 오전에 잡은 양인데, 아이고, 이거 오늘 얼마나 되려나요? 어, 꽤 되는데 무게가
사 킬로그램는 되겠는데?
사 킬로그램 넘을 것 같아. 오전에 잡은 양이 이 정도면은 한 백오십 마리 좀 잡았을 것 같아. 백사십 마리? 이런 정도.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즐겁게, 예, 우리는 좀 늦게 나와서 일찍 들어와요. 점심, 아직 이제 점심 전인데 점심 먹고 들어갑니다. 예, 이제 점심을 먹고, 어, 또 이제 들어가고요. 또 이제 또 이런 어떤 그 새로운 거 기법이나 이런 게 있으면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